오늘 너무 제가 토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벌써 꽃이 떨어진 건 아니지만 내년까지 기다리니까 너무 좀 아쉬워서 오늘 꽃이 좀 진 거 있더라도 다시 가보기로 하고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이 긴 꽃이 진 것도 좀 있고 아직 꽃이 보존된 상태가 그대로 있는 게 좀 많았습니다. 그래요 미사 뚝방길에서 내려다보는 자전거 도로 경계였습니다. 이 멀리는 검단산 같은 것이 보이고 전망대도 보이고 이 수변공원 미사 이 한강 수변공원도 보였습니다. 아직 다른 나무 잎은 아직 피어나지 않고 아직 좀 개느리가 많이 진 것도 있지만 그날들을 좋습니다. 이것은 족보나무 같기도 하고 제가 아직 좀 눈이 나쁜 관계로 잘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정부가 좀 어두워서 여러분에게 양해를 드립니다. 이것은 미사를 뚝방 한강 꽃길에서 내려본 수변공원 옆이었습니다. 수변공원 옆에는 아직 이 뚝방이 옆에는 나무가 얼어가지고 아우러지게 꽃을 피지 않았지만 지금 아직 얼은 것이 꽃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에게 잘 보시라고 사진을 담아봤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꽃이 벚꽃이 보존되어 있어서 멀리 본 것은 벚꽃을 나무 건강히 벚꽃을 보기서 보존 상태가 좋습니다. 이곳은 아직 이 꽃이 너무 개늘도 너무 어리고 너무 나무가 좀 얼은 것이 많았습니다. 이쪽은 이 미사를 이 뚝방길을 저 밑에서 보면 자전차 경기장이었습니다. 긴 도로 자주 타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아직 미사를 여기 뚝방길을 아직 오늘은 뚝방길을 할 수만 있었습니다. 뚝방길에서 바로 무슨 나머지 잘 나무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수변공원 옆에는 아직 다른 이런 차이들이 있어가지고 아직 풀은 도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 밖으로 심은 다른 나무는 잎이 좀 나오고 있었습니다. 나무는 아직 어른 것이 그런 대로 좀 보잡다. 이 밑에서 보는 이 꽃이 자고 당신어때 지저분하게 많이 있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이래저래 살아봐도 100년 인생이요. 아둥바둥 살아봐도 100년 인생이라네. 그깟 100년 살아보려 몸부림쳤소. 기껏 100년 살아보려 발버둥 쳤소. 수천금을 가졌어도 부족한 마음, 수만 금을 가졌어도 모자란 마음, 천년만년 살 거라고 착각하며 살았소. 빈손으로 가는 인생, 인생은 일장 춘모.
그깟 백년 살아보려 몸부림쳤소. 기껏 백년 살아보려 발버둥 쳤소. 수천 금을 가졌어도 부족한 마음, 수만 금을 가졌어도 모자란 마음, 천년만년 살 거라고.